하나님은 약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주일학교 친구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영상으로 하나님 말씀을 배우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하나님은 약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라는 주제입니다. 먼저 성경 말씀 고린도전서 1장 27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나니. 고린도전서 1장 27절 말씀입니다. 좀 전에 읽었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오늘 하나님 쓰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과연 나는 하나님이 쓸 수 있는 사람인지 생각하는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말씀에서는 하나님은 지혜로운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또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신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지혜로운 자, 강한 것들은 자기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하고 자기 스스로 강하다고 생각해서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고 자기 지혜와 자기 힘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세상에 미련하게 보이는 것처럼 세상 사람들에게 볼 때는 괄시당하고 멸시당한 사람들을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통해서 지혜롭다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또 자기 힘이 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세상에서 연약하고 약한, 첫 페이지에 나왔던 것처럼 연약한 소년 다윗처럼 약한 자들을 쓰셔서 골리앗같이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만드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은 강한 사람만을 좋아하고 강한 사람만을 쓰려고 합니다. 세상에서는 힘이 세든지 또 키가 크든지 또 얼굴이 예쁘든지 또는 공부를 많이 해서 지식이 많다든지 이런 사람들이 세상의 사람들에게는 부러움의 대상입니다. 또 이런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 또 자기 힘으로 세상에서 자기의 능력으로 살아가려고 하기 때문에 자기의 능력이 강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약한 사람들을 무시하고 외면하는 경향이 있죠. 힘이 없고 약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이끌어주고 함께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그런 사람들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약한 사람들을 사용하신다고 고린도전서에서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 약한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힘을 주시고 이 약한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강한 사람들에게 부끄럽게 만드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왜 강한 사람을 사용하지 않으시고 약한 사람을 사용하실까요? 예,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고 자기의 힘만을 의지하는 강한 사람을 부끄럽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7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미련하다는 이야기는 연약하고 약하고 소외받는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들을 택하지 않으신다. 또 미련한 자를 택하신다. 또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해서 강한 것들을, 또 지혜로운 자들을 부끄럽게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단지 부끄럽게 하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자기의 힘만을 의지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보여졌을 때 자기가 무시하고 자기가 미련하게 여겼던 그 연약한 자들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지혜를 통해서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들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왜 강한 사람을 부끄럽게 하려고 하실까요? 예, 강한 사람은 예수님 없이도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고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헤롯 왕을 부끄럽게 하신 하나님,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계실 당시에 이스라엘의 왕은 헤롯이라는 왕이 로마의 지배하에서 왕 노릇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헤롯 왕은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뜻을 따라가지 않는 왕이었습니다. 왕이라는 큰 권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 권력이 자신의 힘에서 나오는 것처럼 교만하고 또 자기 뜻대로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 생각대로 마음껏 죄를 저질렀던 왕입니다. 누가복음 23장 11절에 보면 헤롯이 그 군인들과 로마의 군사들과 함께 예수님을 업신여기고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헤롯은 예수님을 업신여기고 희롱하고 조롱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 동참했으며 빌라도와 예수님을 죽이는 그 일에 있어서만큼은 서로 친구가 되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12장 21절에 보면 헤롯이 나를 택하여 왕복을 입고, 왕복이라는 이야기는 왕이 입는 옷을 뜻합니다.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치니, 주의 사자가 그에게 벌을 준다는 뜻이죠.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예, 헤롯 왕은 성경에 보면 굉장히 많은 죄를 지었고 많은 사람을 죽였던 사람입니다. 자기의 왕권이 뺏길까 무서워서 어린아이들을, 예수님이 태어날 때 같이 태어났던 많은 어린아이들을 죽였고요. 또 회개를 부르짖었던 사도 요한을 목을 베어 죽였던 왕입니다. 그리고 가장 또 더더욱 큰 죄는 예수님을 업신여기고 희롱했던 왕입니다. 이 헤롯 왕은 자기의 힘과 자기의 나오는 모든 권력이 자기의 능력으로 나온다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사실 모든 사람의 생명과 모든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그에게 허락하지 않으면 어떤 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이 헤롯 왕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단에 서서 백성들에게 자기를 나타내는 연설을 했죠. 그리고 이 연설을 통해서 뭔가 자기의 권위를 나타냈지만 하나님을 멸시했던 헤롯 왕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벌레에 의해서 먹혀 죽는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셨습니다. 자, 헤롯 왕은 권력도 가지고 있고 많은 힘도 있었지만 하나님께 벗어남으로 하나님께서는 헤롯 왕을 연약하고 약하고 보잘것없는 벌레를 사용하셔서 왕을 죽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길을 벗어난 사람들이 어떻게 되는지 그 결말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약한 사람들을 아무나 사용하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약한 사람 중에서도 하나님을 멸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가 가진 게 없고 연약하면서도 하나님을 오히려 멸시하는 사람들이 성경에를 보면 여러 명이 나타나죠. 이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약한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을 멸시하는 사람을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어떤 약한 사람을 사용하실까요?
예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사용하십니다. 힘이 없고 연약하고 약하지만 하나님께 의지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80이 넘었던 노인이었던 모세를 하나님은 사용하십니다. 모세는 자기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하나님께 호소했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약속하셨고 모세는 그 약속을 믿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은 모세를 사용하셔서 놀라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는 지도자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예, 지혜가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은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자기의 부족함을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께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지혜를 주시고 그 연약함을 채워주실 강함을 주시는 겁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같이 읽어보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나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지만 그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 안에 있을 때 또 하나님께 믿고 의지하고 또 하나님 그 능력을 부어주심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이 그 능력을 사용하시기 원하시는 곳에서 자기의 능력을 사용할 때 하나님은 그 부족한 능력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받은 사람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약한 사람일지라도 예수님을 온전히 의지하면 예수님이 능력을 주셔서 사용하십니다. 마찬가지로 강한 사람들도 예수님을 온전히 의지하면 예수님이 사용하십니다. 자기의 힘이 강하다고 자기의 힘으로 나아가지 아니하고 자기 힘이 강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자기의 나약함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구하고 자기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예수님과 하나님을 의지할 때 강한 자는 더욱더 강하게 또 하나님은 사용하십니다.
이 세상에 학식과 지혜가 있지만 그 지혜로 다른 사람을 멸시하거나 자기의 지혜로 세상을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 지식과 학문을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귀히 여기지 아니하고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먼저 생각하고 그 말씀에 따라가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 지혜로운 자를 더욱더 지혜롭게 사용하십니다. 약한 사람들을 제자로 삼으시고 예수님은 그 제자를 사용하셨습니다. 예수님은 12명의 사람들을 제자로 삼으셨는데 그 이름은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 바돌로매, 도마, 마태, 작은 야고보, 다대오, 시몬, 가롯 유다였습니다. 이 12명의 예수님의 제자들은 모두가 약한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권력도 없는 약한 사람이었습니다. 직장도 그렇게 세상 사람들에게 내놓으라 할 만한 직장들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제자는 어부였고 어떤 제자는 그 당시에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손가락질을 당하고 무시받았던 세리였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재산도 없고 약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세상 사람들에게 많은 인정을 받는 사람들이 아닌 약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렇게 연약한 제자들이 어떻게 예수님의 일을 훌륭하게 할 수 있었을까요? 예, 예수님이 능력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통해서 그들 안에 계신 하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도구로 사용되셨음을 성경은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능력을 보여줬을 때 이 연약한 예수님의 제자들은 수많은 기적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능력을 받은 제자들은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내가 연약한 사람일지라도 예수님만을 온전하게 의지한다면 예수님 우리를 귀하게 사용하실 겁니다. 우리 친구들이 나의 능력과 나의 연약함을 부끄러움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사용하는 도구로 하나님이 사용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구하고 하나님께 주시는 능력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12 사도들처럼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사용되기를 되어지기를 선생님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